오늘은 지하철 철도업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절대 앉지 않는다는 지하철 이 의자에 대한 정보 준비했는데요. 평소 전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내용 좀 충격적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직장인들이 공유한 자신들이 종사하는 업종의 꿀팁들도 함께 준비했으니 오늘 내용 잘 보시고 각 업종별 종사자들만이 알고 있는 우리는 몰랐던 진실과 꿀팁들 꼭 확인해 보시고요. 우리 시니어님들께서 알고 계신 정보가 있으시다면 그것도 댓글로 함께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니어 전성시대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얼마 전 한 직장인 익명 게시판에 직업상 알고 있는 나라면 절대 안 한다, 뭐가 있나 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그 직종에 종사하는 사람들만이 알고 있는 일반인들이 쉽게 알 수 없는 이 디테일한 정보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댓글로 함께 공유한 건데요. 이건 직장인들 뿐만 아니라 우리 시니어님들도 함께 보시면 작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 해당 내용을 공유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었지만 그중에 몇 가지만 추려서 말씀드리자면 서울 대형 대학병원 종사자가 올린 글이 있었는데요. 이 대학병원 종사자는 선택이 가능하다면 삼월에는 대학병원에 안 간다고 했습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를 묻는 말에 다른 병원 종사자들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인턴 시작이 삼월이라 그렇다는 겁니다. 특히 병원에서 의료사고가 가장 많이 나는 시기가 바로 삼월이라고 하는데요. 인턴이 처음 시작하는 때가 삼월, 그리고 레지던트도 새로운 업무를 시작하고 또 처음 부임한 전임이나 조교수 등 모두 서투르고 손발이 안 맞는 때이다 보니 가능하면 삼월은 피하라는 게 대학병원 종사자들의 조언이었습니다. 실제로 서울 소재 대학병원 소화기내과 A 교수를 인터뷰한 한 뉴스 기사에도 비슷한 내용이 있었는데요. 이 교수는 일 년 중 유독 삼월을 싫어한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때 민원이 집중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왜 이때 민원이 집중되느냐? 바로 새내기 의사 인턴 때문인데요. 이제 막 의과대학을 졸업한 인턴들이 수련병원에 배치되는 시기이다 보니 초짜 의사들의 실수들이 많은 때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환자들 민원도 늘어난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실수가 많다 보니 일회용 치료재료 사용량도 크게 늘어나는 시기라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주사를 놓는데도 실수가 많아 환자들에게 욕을 먹는 경우들도 많다고 하는데요. 대학병원 종사자들이 전하는 정보이니만큼 함께 참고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숙박업소입니다. 이건 예전에도 뉴스에 나왔던 일인데요. 한 오 성급 호텔에서 고객용 수건으로 변기를 청소하는 영상이 공개돼 정말 난리가 난 적이 있었죠. 게다가 걸레로 컵을 닦는 행위까지, 이게 오 성급 호텔이라니 다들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게 세상에 알려지게 된 계기가 한 고급 호텔 이용객이 몰래 카메라를 이용해서 객실 화장실 청소 장면을 찍은 뒤 컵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에스엔에스에 올린 건데요. 영상에는 호텔 직원들이 더러운 걸레나 고객이 사용한 목욕 수건을 이용해서 컵, 세면대, 거울을 닦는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가 호텔에 들어가면 항상 컵, 세면대, 거울 이런 곳에 물기도 한 방울 남아있지 않고 반짝반짝 깨끗한 걸 볼 수 있는데 이게 다 사용한 수건, 걸레 이런 거로 닦아낸 결과였다고 생각하니 하, 정말 아찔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호텔은 바로 중국에 있는 호텔이었는데요. 그럼 그렇지, 우리나라에선 그럴 리가 없지 라고 생각하셨나요? 다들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이 사건이 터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나라에도 똑같은 일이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이건 청와대 국민청원에까지 올라온 사건인데요. 한 방송국의 시사 프로그램에서 특급 호텔의 위생상태 불량과 불합리한 청소 실태가 보도됐는데 이 방송에서 한 호텔의 청소 직원이 수세미를 변기물에 적셔 변기를 닦은 뒤 그 수세미로 곧장 객실 물컵을 닦았다는 겁니다. 그 다음 컵에 남은 물기는 투숙객이 사용한 뒤 바닥에 던져놓은 수건으로 닦은 건데요. 아, 생각만 해도 정말 찝찝합니다. 그리고 국내 또 다른 호텔에서 역시 변기를 닦은 수세미로 세면대와 컵을 모두 청소하는 장면이 담겼다고 합니다. 물론 여기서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모든 숙박업소에서 이렇게 청소를 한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또한 보도되었던 호텔들은 그 당시 위생 매뉴얼을 바꾸고 직원 정기교육도 늘리는 등 여러 대응책도 마련했었는데요. 그래도 저는 아직도 호텔에 있는 컵은 왠지 찝찝해서 사용하지 못하겠더라고요. 혹시 관련하여 알고 계신 정보가 있는 분들은 댓글로 함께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지하철입니다. 철도업계 종사자들은 지하철 의자엔 절대 앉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왜냐? 의자에 더러운 이물질이 묻어도 매번 청소를 할 수도 없고 청소를 한다고 해도 완벽하게 다 없앨 수는 없기 때문에 더럽고 찝찝한 마음에 의자에 앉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런 일도 있었죠. 승객이 붐비는 지하철 열차 내에서 한 남성이 비어있는 좌석에 소변을 본 건데요. 밤 열한 시쯤 경의중앙선 강매역 인근을 지나던 문산행 전동차 내부에서 이십 대로 추정되는 젊은 남성이 좌석 쪽을 향해 소변을 본 겁니다. 옆에 승객들은 다들 소리를 지르면서 피하고 열차 바닥에는 오줌이 질질 흐르고 지하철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물론 이런 일이 흔하게 있는 건 아니지만 지하철은 여러 사람이 함께 이용하는 공간이다 보니 생각지도 못한 사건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다 보니 지하철 의자의 위생 문제도 생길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전에 에스비에스 취재진이 일 호선부터 구 호선까지 헝겊 의자가 설치된 전동차를 무작위로 한 대씩 타고 실험을 해보았다고 합니다. 그 결과 모든 노선의 헝겊 의자에서 시멘트빛 먼지가 휘날렸고 진드기가 아주 많이 서식하는 수준으로 검출됐다고 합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진드기가 검출되는 양이 가정집으로 치면 십 년 넘은 매트리스를 일 년 넘게 청소를 안 했을 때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심지어 서울역 화장실 변기보다 더 오염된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럼 지하철 의자는 아예 청소를 안 하는 걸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하철 의자도 청소는 합니다. 보름에서 한 달에 한 번꼴로 청소를 한다고 하는데요. 스팀 청소와 살균 같은 대청소를 진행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청소를 하고 난 이후에도 진드기는 검출됐다고 하는데요. 왜냐? 스팀 청소를 하면 진드기는 죽지만 그 사체와 배설물, 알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그 알이 부화하면서 계속해서 진드기가 다시 생겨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진드기 사체와 배설물이 미세먼지로 날리면서 호흡기로 들어오게 되면 비염, 천식, 아토피 등 알레르기 질환으로 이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도 한 가지 다행인 것은 지하철 의자 중에 철제 의자로 된 것들이 있죠. 이런 의자는 깨끗하다고 합니다. 진드기도 없고 오염도도 낮다고 하니 이 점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업계 종사자들이 알려주는 몇 가지 꿀팁 정보들에 대해 전해드렸는데요. 우리 시니어님들께서 알고 계신 꿀팁 정보도 있으실까요? 댓글로 함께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